합의 알고리즘 PoW PoW. 합의 알고리즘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서 합의란 목표를 달성한 메커니즘입니다. 탈중앙화된 블록체인은 분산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중앙화된 기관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분산되어 있는 노드는 transaction의 유효성에 대해 합의를 필요로 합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것이 바로 합의 알고리즘이 시작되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합의 알고리즘은 프로토콜 규칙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체크하는데 모든 transaction이 신뢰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한 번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 그리고 프로토콜은 비슷한 의미로 사용하기도 하나 백 퍼센트 똑같은 개념이라 설명하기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프로토콜이란 블록체인 상이 기본이 되는 규칙으로 볼 수 있고 알고리즘은 프로토콜을 따르는 메커니즘이란 개념에 가깝습니다. 금융 시스템상 광범위한 범위를 아우르며 사용되고 있는데 블록체인 기술은 어떠한 사업에도 어떠한 용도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프로토콜 위에서 구축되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참여할 경우 기본적인 규칙을 따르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프로토콜이 규칙을 정립하는 것이라면 알고리즘은 규칙을 지키며 결과물로 도달하기 위한 절차들을 지시하는데요. transaction과 블록의 유효성을 확인하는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프로토콜이고 PoW, PoW가 합의 알고리즘입니다. 채굴 방식인 PoW, PoW는 꾸준히 설명에 꽤 어렵지 않게 느껴지시죠? 합의 알고리즘의 종류 중 하나인 작업증명 PoW는 가장 먼저 만들어진 합의 알고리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비티씨를 비롯해 다수의 암호화폐에 적용되며 채굴을 위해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업증명을 통한 채굴은 연산 능력이 좋을수록 더욱 많은 hashing을 시도합니다. 해시 레이트가 높을수록 다음 블록의 해결책을 찾을 확률이 높으며 PoW는 노드가 합의를 달성하는 상황에만 transaction의 검증을 통해 블록체인을 추가하도록 하는데요. 채굴자에 의해 제공된 해시의 유효성에 대한 동의를 하게 됩니다. PoW는 지분 증명 방식으로 작업 증명의 단점을 극복한 대안으로 나타났습니다. PoW는 POW와 굉장히 유사해 보이지만 기반엔 많은 차이가 존재합니다. PoW는 기존 PoW 방식의 채굴을 대신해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참여자의 staking에 따른 블록 검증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유효성 검사자는 암호화폐의 투자에 대해 결정되며 PoW는 서로가 다른 방식으로 알고리즘을 구현합니다. 이티에이치는 PoW 기반의 알고리즘이지만 PoW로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장기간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죠.
합의 알고리즘은 암호화폐의 네트워크에서 무결성, 보안을 유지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분산화된 노드가 진짜 블록체인을 찾아 합의를 할 수 있도록 하며 온라인상 디지털 경제 시스템의 정상적인 운영을 위해 필수라 볼 수 있습니다. PoW는 비잔티움 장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으로 탄생되었으며 비티씨를 비잔티움 장애 허용 시스템으로 만들었는데요. 비티씨는 오십일 퍼센트 공격을 비롯해 여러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강력한 특성을 지니게 됐으며 채굴 중 소요되는 비용은 채굴자들이 네트워크를 방해하는 행위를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